안녕하세요, 블라인드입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3월 25일부터 시작된 올뉴 아반떼 사전계약의 가성비 옵션 조합을 한번 뽑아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전계약자 분들이 벌써부터 옵션을 선택을 하셨을 텐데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풀옵션을 가실 분들은 지체하지 마시고 풀옵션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여튼 이번 영상은 가성비 위주로만 세팅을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우선은 극강의 가성비, 나는 가성비가 최우선이다 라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서 옵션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트림은 스마트 트림을 선택을 하시고요. 가격 기준은 가격 구간의 가장 낮은 가격인 1,531만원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아쉬운 점은 6단 수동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운전하실 때 이 점은 조금 번거로우니까 무단 변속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능형 안전기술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이미 들어가 있고, 이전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현대자동차 측에서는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선택 품목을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인포테인먼트 라이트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55만원이 추가가 됩니다. 이 인포테인먼트 라이트를 보시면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후방 모니터까지 같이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차를 하실 때 보다 안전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고 타 차량에 가할 수 있는 이 피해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니까 이 옵션까지는 넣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하고 최종적으로 차량가액을 계산을 해보면 1736만원의 차량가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취등록세라든지 이런 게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가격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다만 나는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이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첨단 장치나 이런 안전기술들을 보다 조금 느끼고 싶다, 편의를 좀 생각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제 모던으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모던으로 넘어가시면 차량가액을 구간의 가장 낮은 가격인 1899만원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스마트 트림의 기본 품목 외에 제 눈에 띄는 건 시트와 편의, 이 품목이 가장 눈에 띄는데 앞좌석 열선 시트와 운전석 통풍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는 한국에서 운전을 하실 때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땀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불편하거든요. 한여름에 정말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기 때문에 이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열선 스티어링 휠도 겨울에 한번 써보시면 없어서는 안 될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요즘 같은 시대에 공기청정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auto defog도 들어가게 돼 있어서 굉장히 기본 구성 자체가 탄탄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자, 여기에 선택 품목을 저는 인포테인먼트 내비 2와 현대 스마트 센스 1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은 인포테인먼트 내비 2를 보시면 블루링크도 들어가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유출됐던 내부 사진을 보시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됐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누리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인포테인먼트 내비 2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SD카드를 내가 뽑아서 컴퓨터로 직접 업데이트하지 않아도 무선으로 현대자동차에서 내려준 데이터를 차가 자동으로 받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고, 여기에 후방 모니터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다가 현대 스마트 센스 1 보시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부터 안전하차 경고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인포테인먼트 내비 2 적용 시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써 있는데요. 이걸 왜 추천하냐? 여러분들께서 멀리 가실 때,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운전자의 피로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해보니까 정말 편하고 멀리 가더라도 부담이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옵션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 차량가액은 2124만 원입니다. 혹시라도 모던 트림을 선택하시고 선택 품목을 전체를 선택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렇게 하실 바에는 인스퍼레이션을 선택하시라고 꼭 당부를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으로는 LPI 1.6 일반인 판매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극강의 가성비로 뽑아야겠다 하시면 스타일 트림 선택하시고 판매 가격은 아까와 같이 구간의 가장 낮은 가격인 1,809만 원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과 다르게 가장 기본형부터 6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능형 안전 기술 또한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저는 인포테인먼트 라이트 추가를 할 것 같아요. 아까도 보셨듯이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후방 모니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만 추가를 하셔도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이 극강의 가성비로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55만 원만 추가를 하면 1,864만 원에 올뉴 아반떼 LPI 1.6 스타일 트림을 구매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가성비로. 다음으로는 가솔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성비도 생각을 하고 나는 어느 정도 최신 기술들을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스마트로 넘어가시는 겁니다. 스타일 트림의 기본 품목 외에 제 눈에 띄는 거는 앞좌석 열선 시트와 이 편의사양입니다. 편의사양이 굉장히 좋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쉬운 점은 운전석 통풍 시트가 빠져 있다는 게 약간 아쉬워요. 다음으로 선택 품목을 보시면 가솔린과 똑같이 인포테인먼트 내비 2와 현대 스마트 센스를 추가할 것 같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내비 2는 10.25인치 아까 설명드렸던 그 옵션 그대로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장거리를 운전을 하실 때 운전자의 피로도를 굉장히 많이 줄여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어서 저는 인포테인먼트 내비 2와 현대 스마트 센스 1만 추가해서 가성비 옵션으로 조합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차량 가액이 얼마냐? 2259만 원의 차량 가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2259만 원에 올뉴 아반떼 스마트 트림의 가성비 옵션까지 추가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나는 이 통풍 시트 때문에 무조건 모던을 선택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모던을 선택을 하시고 인포테인먼트 내비 2와 현대 스마트 센스 1만 추가하시면 전혀 문제없이 여러분들이 차량을 타고 다니시고 그리고 멀리 가실 때도 편하게 타고 다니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산 한번 해볼게요. 모던으로 구매한다고 했을 때 2392만 원이 나옵니다. 아까 봤던 스마트 트림의 견적과 모던 트림의 견적이 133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이 정도면 업체에다 맡겨서 통풍 시트를 하시는 게 훨씬 쌀 겁니다. 아마도 더 저렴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통풍 시트 때문에 모던을 하신다는 분은 그냥 스마트 트림을 구매하시고 나중에 차량이 출고된 후에 업체에 맡겨서 통풍 시트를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3월 25일 오늘부터 시작된 올뉴 아반떼의 사전계약 가격표를 보고 가성비 옵션, 그 중에서도 극강의 가성비와 어느 정도 타협된 가성비 옵션 구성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순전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건 개인마다 생각하는 것마다 다를 수가 있다는 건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옵션 구성 혹은 본인이 넣은 옵션 구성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앞으로 구매하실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차량을 선택하시는데 혹은 옵션을 구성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